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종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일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이백팔십일 일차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춥습니다. 밖에는 영하로 시작했었고 지금은 그래도 십 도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달리기를 하고 나서 몸이 많이 피곤해서 잠을 푹 잤는데 그러고 나니까 몸이 많이 풀려가지고 그나마 다행입니다. 오늘은 밖에도 안 나가고 집에만 있네요. 다음 주에 해야 할 일도 정리해야 되고 또 브런치에 글도 써야 되고 여러 가지 할 것들이 있습니다. 몸은 어제 충분히 풀었으니까 오늘 운동은 피로를 푸는 수준에서 할 거고요. 이제 다음 주에 해야 할 것들을 좀 정리해서 다이어리에 적어 놓을 예정입니다. 그럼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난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 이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 축사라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